자, 겨자꽃입니다. 겨자꽃. 겨자가 끝도 없이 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겨자의 씨앗이 있죠? 이게 겨자씨입니다. 겨자씨. 겨자씨인데, 여기 4월이 되면은, 지금 3월인데요. 4월이 되면 이게 다 건초로 바뀌어요. 1년생 풀이기 때문에 겨자는 건초로 바뀌면 이 꼬투리에 씨앗 요게 말라서 벌어집니다. 자동으로 벌어지게 되면 여기서 씨앗이 떨어지게 되고, 씨앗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게 잠복기를 거쳐요. 그래서 여름 내내 이제 땅속에 묻혀 있다가, 여기는 아주까리도 있네요. 아주까리, 요나가 박넝쿨에 이제 그늘을 아래 있었다 그랬는데, 이게 박넝쿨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주까리. 아, 여긴 다 겨자인데요. 그래서 이제 11월에 우기가 되면 다시 피어오릅니다. 자, 요거는 아마입니다. 아마. 꽃도 보이시죠? 아마. 아마. 요 하얀색 꽃은 독당근이라고 합니다. 독당근, 야생당근이죠. 겨자가 끝도 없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달에 비가 내리면, 비가 오기 시작하면 겨자가 다시 이렇게 조금씩 자라오릅니다. 그래서 한인들은 한 30cm 정도 자라올랐을 때 이 겨자를 따서 뜯어가지고 이제 김치를 담습니다. 김치를 담아서 좀 많이 담아요. 그래서 겨울에 이제 냉동고에다 넣었다가 얼려 놓은 다음에 조금씩 풀어서 이제 먹기도 합니다. 아주 맛있어요. 이게 총각김치처럼 맛이 아주 쌉싸름하면서도 맛이 좋습니다. 김치를 담으면. 너무 컸을 때 담으면 질겨갖고 맛이 없고요. 어렸을 때 한 30cm 순이 자랐을 때 그때가 아마도 이렇게 크게 자라고 있죠. 아주 좋습니다. 자, 아주까리, 요나서의 박넝쿨이라는 아주까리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벳시안 골짜기를 지금 제가 도보계 순례를 하면서 찍고 있어요. 저기 보면은 나비들도 있죠. 지금 봄철을 맞이해서 나비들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운전하고 오면서 나비가 마치 눈처럼 내려요. 수많은 나비들이 지금 꽃이 이렇게 많이 피니까 나비들이 이렇게 여기 앉아있죠. 나비. 네, 나비들도 이렇게 있고 여기 나비가 있죠.
겨자는 씨가 깨알같이 작아요. 그렇지만 이게 자라면은 마치 2m, 지금 제 키보다 더 큰 것도 있거든요. 2m 이상도 자랍니다. 그래서 새들이 깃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새라든지 조그만 새들은 충분히 깃들 수가 있죠. 물론 독수리는 앉기는 쉽지 않겠지만 조그만 새들은 충분히 앉을 수가 있습니다. 겨자는 나무가 아니고 1년생 풀입니다. 1년생 풀. 4월 건기가 되면 이 풀들이 다 갈색으로 이제 마르게 됩니다. 지금 여기는 베시안 골짜기를 지나고 있죠. 네, 저기가 종려나무입니다. 종려나무. 종려나무 주일날 저 종려나무 이파리를 꺾어서 이제 흔들면서 찬송하리라, 호산나 찬송하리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하면서 이렇게 쭉 종려나무입니다. 종려나무. 종려나무는 히브리로 타마르라고 하죠. 압살롬의 누이, 그 다음에 다윗의 며느리 이름이 타마르인데요. 이게 바로 종려나무라는 뜻입니다. 타마르. 다말이라고 나왔죠, 성경에는. 자, 끝도 없죠. 겨자. 예수님의 비유는 일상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러한 것을 가지고 비유로 한 겁니다. 자, 끝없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답고요. 여기는 또 수로가 있습니다. 수로. 보이시죠? 여기 수로가 있습니다. 수로. 저 위에 이제 하로셈도 있고 가나슐로샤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또 물이 흘러가지고 이 수로를 타고 쭉 흘러내려가는 겁니다. 자, 제가 어려운 여기 베시안 골짜기입니다. 자, 천국을 비유할 때도 겨자씨 비유를 해요. 작은 것을 심고 많은 것을 거둔다고 할 때 이 겨자씨 비유를 하게 되는데요. 겨자씨는 이렇게 작지만 크면 2m 이상 자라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뿌린 것은 천국에서 더 많은 축복으로 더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을 예수님이 친히 비유로 말씀해 주셨죠. 예수님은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 비유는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농경 문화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비유를 많이 하시죠. 씨 뿌리는 비유, 겨자씨 비유, 이게 다 농경 문화에서 볼 수 있는 비유인데요. 근데 그 안에 담겨진 의미는 상당히 심오합니다.
자, 저 위에는 또 갈대가 또 이렇게 피어 있죠. 갈대. 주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다 그랬죠? 갈대가 상해도 꺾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요거는 엉겅퀴입니다. 엉겅퀴 꽃이 이쁘죠. 가시가 있습니다. 자, 이게 아주 끝이 없습니다. 겨자가 지금 저기 보이는 산이 길보아 산입니다. 길보아 산. 사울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그 아들들이 전사한 산이죠. 아, 지금 초록으로 다 물들었네요. 네, 길보아 산이고요. 자, 또 겨자가 있고 뒤에는 소나무도 있고요. 겨자. 자, 지금 제가 걸어온 길이 여기 이 길입니다. 저 건너편에는 요르단 길르앗 산지입니다. 저희가 건너편에 높은 산지는, 자, 벳시안 골짜기에서 촬영했습니다.